자, 이번 시간은 중삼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 어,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개념이라서 어, 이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을 비교하는 어, 요 잠깐 어, 요약 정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오투 교재 십팔 페이지인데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일단 잘 이해를 해두시고, 자, 우선 체세포 분열 과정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여기 그림에는 어, 실질적으로 사람의 염색체는 몇 개야? 마흔여섯 개인데 여기는 한 세포 셀 안에 마흔여섯 개를 다 그리기에 너무 힘들잖아, 그지? 그래서 두 개로 일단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조금, 조금 유식하게 갈게요. 이렇게 쌍으로 존재하잖아, 그지? 쌍으로 존재하는 요런 걸 이제 핵상으로 표시할 때 우리가 이제 이엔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중학교 과정에는 잘 쓰진 않지만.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간기를 지나면서 뭐가 복제가 됩니까? 디엔에이가 이제 복제가 되는 요 시기를 지나면 어떻게 돼? 염색체가 이렇게 있는 이 친구가 이렇게 복제가 되면 두 가닥이 됩니다. 두 가닥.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염색체의 수는 요 동원체를 가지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렇게 복제가 될 때 염색체의 수는 변합니까? 변하지 않습니까? 염색체의 수는 변하지 않고요. 대신 요 가닥이 두 가닥이 되잖아. 그치? 디엔에이 양이 두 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거를 이제 염색 분체, 그죠? 요 가닥, 가닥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염색 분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체세포 분열이 일어나게 되면 사실 요 과정 중간에 어떤 그림이 빠져 있냐면, 그쵸? 여기 바로 그려놨네, 그치? 요, 어, 상동염색체가 중앙에 이렇게 배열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이 염색체가, 그지? 염색체가 염색 분체로 이루어져 있잖아, 그지? 그래서 요놈이 이렇게 반반으로 나뉘어지는, 그지? 반반으로 나뉘어지는 요 과정이 이게 뭡니까? 염색 분체의 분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 과정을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방추사가 있으면 요 염색체가 어떻게 돼? 한 가, 두 가닥이 돼 있잖아, 그지? 그래서 이 가닥 가닥이 이렇게 가운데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나뉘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가 세포 분열이 끝나면 하나였던 이, 그치, 세포 분열 전 세포를 모세포라고 얘기를 하지, 그치? 이 모세포가 어, 두 개의 무엇으로 변합니까? 딸세포로 이렇게 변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문제는 처음에 여기에 있던 염색체가 몇 개예요? 두 개지, 그치? 두 개. 그치? 염색체의 수는 요 동원체로 보는 거야. 분열이 끝나도 몇 개? 두 개. 여기에도 복제가 되었더라도 염색체의 수는 몇 개입니까? 두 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염색체의 수를 물어봤, 물어봤을 때는 요 중심에 있는 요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거를 동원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이 수가 변함이 없으면 염색체의 수가 변함이 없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 그림과 이 그림은 염색체의 수가 변함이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체세포 분열이 일어나게 되면 전체적으로 분열 후에 염색체의 수는 변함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엔이 그대로 이엔 형태로 된다. 이렇게 어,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감수 분열은 특징이 연속해서 이회 분열이 일어난다라고 얘기했지, 그지? 그래서 처음에 자, 복제가 되는 시기가 똑같고요. 그 다음에 감수 일 분열 전기의 이가 염색체. 요거 무조건 외우셔야 된다라고 얘기했죠. 감수 일 분열 전기의 이가 염색체. 그러니까 이가 염색체가 뭐라고 얘기했지? 상동 염색체가 접합한 염색체를 이가 염색체라고 얘기를 하고, 이 염색체가 어떻게 됩니까? 이 염색체가 자, 분리가 돼요. 그죠? 그러면 자, 여기가 여기가 요 부분이 뭡니까? 요 부분이 감수 일 분열이야. 그지? 그래서 여기 표시해 놨는 여기가 감수 일 분열. 여기는 상동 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납니다. 여기에서 이엔에서 N으로 줄어들어. 그지? 그지? 염색체의 수가 반으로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이 분열 때는 염색 분체 분리가 일어나지, 그지? 여기에서는 염색체의 수가 변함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염색체의 수는 그대로. 그래서 이제 원래 모세포의 절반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자, 여기 그대로 이엔, 여기도 이엔, 여기도 이엔, 여기서 반으로 줄지 M, 여기는 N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분열 후에 염색체의 수가 절반으로 줄어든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감수 분열은 연속 이 회 분열이 일어난다. 제일 분열은 상동염색체의 분리, 제이 분열은 염색체, 어, 염색 분체의 분리. 어, 그럼 선생님 여기도 염색 분체고요. 여기서도 염색 분체입니다. 그러면 이걸 구분할 때 체세포의 염색 분체의 분리는 쌍으로 되어 있어. 근데 얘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홀로 되어 있지, 그지? 그래서 그걸로 구분을 하셔야 된다라는 걸 꼭 기억해 두십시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런 그림으로도 또 많이 나오지, 그지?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연습하시면 편해요. 쌍으로 돼 있잖아, 그지? 그럼 아, 이엔 이퀄 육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 자, 이 경우는 또 어떻게 돼? 얘도 이엔 이퀄 그대로 육. 근데 얘는 절반이 있잖아, 그지? n equal 삼 이런 식으로 이야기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원래의 자, 요 모세포가 상동염색체가 쌍으로 되어 있으면 무조건 뭐다? 체세포입니다. 체세포. 그 다음에 염색체가 두 가닥의 염색분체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염색체 수는 여섯 개다. 그래서 이, 어, 이런 표현, 이 핵상 표현을 중학교 과정에서는 잘 쓰지는 않지만 그냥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미리 알아두셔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체세포 분열 결과 상동염색체가 어떻게 됩니까? 분리되지 않는다. 그지? 상동염색체가 일단 쌍으로 되어 있고 분리되지 않음이야. 상동염색체의 분리는 감수분열 때 일어납니다. 여기에서는 염색 분체의 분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두 가닥이 한 가닥으로 나뉘어지면서 서로 다른 세포로 들어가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감수분열 결과 상동염색체가 분리됩니다. 그래서 상동염색체가 분리가 되면 핵상이 이엔에서 N으로, 그렇지, 이렇게 줄어들고 그 다음 염색 분체의 분리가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표시할 때 이엔 이퀄 육이라고 표시하고 이거 약분하면 n equal 삼 이렇게 돼 있지, 그치? 그래서 쌍으로 되어 있으면 체세포, 홀로 되어 있으면 생식세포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유제 일 번 이것도 한번 예시로 한번 봅시다. 그림은 어떤 생물의 체세포의 염색체. 체세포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엔 이퀄 얼마입니까? 육. 특징은 얘는 아직 복제 전입니다. 복제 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이엔 이퀄 사, 그치? 얘는 n equal 삼, 얘는 이엔 이퀄 육, 얘는 n equal 삼, 얘도 이엔 이퀄 어떻게 됩니까? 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자, 이엔짜리를 봐. 사. 얘는 얼마니? 육, 육이야. 그치? 그러면 기역하고 디귿 미음은 다른 종이라는 얘기입니다. 다른 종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이 생물에서 체세포 분열이 일어날 때, 그치? 전기에 해당하는 내용은, 그러면 체세포니까 일단은 쌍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가 되어 있어야 됩니까? 복제가 되어 있어야 되잖아, 그지? 그러면 지금, 어, 지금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이렇게 있, 미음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체세포 분열이 일어날 때 쌍으로 되어 있으며 복제가 되어 있는 자, 세포는 어디가 되는 겁니까? 미음이 되는 거지, 그치? 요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감수 분열이 일어날 때 감수 이 분열 전기에 해당하는 세포니까 얘는 일단 감수 일 분열이 일어났잖아, 그치? 그럼 상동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어, 염색체가 복제된 형태로 되어 있는 거지, 그치? 그럼 일단은 감수 이 분열 N 핵상을 먼저 찾아야 돼, 그치? N인 놈이 일단은 니은과 리을 둘 중에 하나인데 전기는 아직 이 분열이 끝난 게 아니잖아, 그치? 그럼 복제가 되어 있는 상태로 되어 있는 니은을 찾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생물에서 감수분열이 끝났을 때 만들어지는 딸세포는, 자, 원래 체세포가 요거 있는데 둘 중에 하나씩만 가져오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가져왔어요. 파랑, 녹색, 빨강. 그러면 리을을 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요놈이 체세포 일 분열이 일어났을 때는 그대로 원래의 모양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디귿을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체세포 분열과 그 다음에 감수분열, 다른 말로는 생식세포 분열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참고로 체세포 분열과 이 생식세포 분열에 자, 요런 내용 한 번만 강조드립니다. 요거 한번 했었던 거긴 하지만 요거 비교하는 내용은 무조건 시험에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